안녕하세요. 러브하우스 임혜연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파주 운정신도시 옆에 딱 붙어있는 운정역을 도보 칠 분이면 가실 수 있는 현장에 나왔습니다. 아홉 동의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주민센터 이용하시기 편리하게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청소년 수련센터까지 있어가지고요. 아이들 문화센터 이용하시기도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 있으신 분들 가장 특별한 장점이 있는데요. 단지 앞쪽에 파주시에서 운영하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자녀 있으신 분들은 무료로 셔틀 이용하셔가지고 초등학교까지 안전하게 등하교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황룡산 산책길까지 도보로 가능하시고요. 문정호수공원을 공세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입지에 있습니다. 운정역 바로 옆에 지금 운정 스타필드가 공사 중에 있는데요. 추후에 딱 완공이 되면 집가상수도 고려해볼 만하고요. 몰세권 슬리퍼 신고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현관에 있는 중문까지도 자동문으로 설치되어 있는 럭셔리 신축 하우스 집구경 들어가 보실게요. 러브하우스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집구경 들어가 보실게요. 바닥 타일 이렇게 대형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키 큰 장 네 칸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여유 있고요. 바닥에 띄움시공까지 되어 있고 일괄소등 버튼 들어와 있네요. 여기 중문이 자동 중문입니다. 제가 오면 바로 열어주는 자동문 들어가 볼게요. 입구에서 이쪽 편으로는 방이 있는데요. 거실 공간 쪽으로 이동을 먼저 해볼게요. 여기 복도 공간에 아트 월 벽면 보시면 너무 고급져요. 이렇게 우드는 아닌데 관리하기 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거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와, 럭셔리합니다. 사실 집안 전체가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긴 한데요. 여기는 인테리어는 이제 블랙으로 이제 다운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웅장한 느낌이 나는데요. 실제 바닥은 대형 타일 이렇게 밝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 벽면은 현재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 이 벽면마저도 사실 이렇게 tone and tone 느낌으로 베이지 톤의 넓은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 양쪽 측면으로 양창으로 큰 창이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는 인테리어로 이렇게 린넨 커튼을 어둡게 달아놨는데요. 실제로는 채광 무지 좋고요. 양창이랑 환기도 너무 좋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들어와 있고요. 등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다 매립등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메인 등 전체가 이렇게 매립등으로 엘이디 들어와 있고요. 우물 조명까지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한 모습이에요. 거실 전면폭도 넓은데요. 이 층고가 이 점 팔 미터나 나와서 개방감이 너무 훌륭합니다. 지금 거실이랑 주방 공간이 이렇게 일체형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방 공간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주방 공간 들어왔는데요. 주방의 천장 보시면 요 매립등으로 거실이랑 동일하게 군더더기 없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딱 식탁 자리에 레인 조명 아주 고급스러운 거 들어와 있네요. 이 밑에 보이시는 아일랜드 식탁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돼요. 지금 의자는 지금 두 개 놨는데요. 실제로는 육 인까지 사용 넉넉히 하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저 위에까지도 다 상부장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광파 오븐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 매립 숨기실 수 있는 push-pull door로 숨겨져 있네요. 주방 공간 너무 럭셔리해요. 상부장, 하부장 다 있어가지고요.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바닥은 이렇게 하부장 우드 느낌으로 되어 있고 상부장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한 모습이에요. 깊고 넓은 싱크 볼 들어와 있고요. 수전까지 너무 럭셔리한 분위기네요. 여기 보이시는 창도 엘지 하우시스 제품 일 등급 제품 들어와 있고요. 여기 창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주방 공간 안에 다 숨겨진 레인 조명이 있어가지고요. 주방 공간마저도 너무 산뜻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요것은 뭐냐? 식기세척기가 숨어 있습니다. 이게 삼성 비스코프 식기세척기인데요. 이렇게 하부장 디자인까지 다 빌트인으로 맞춰져 있어서 사실 식기세척기 있는지도 모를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인덕션 삼 구가짜리 빠져 있는데요. 여기에서 조리하시는 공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위에 깔끔하게 매립형으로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요 바로 옆으로요. 다용도실 공간 살펴볼게요. 다용도실 공간도 넓고 반듯한데요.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가로 배치까지도 가능한 사이즈고요. 세로 배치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 큰 개폐창까지 나와 있어서 넓고 반듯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서랍장 짜셔가지고 재활용품까지도 다 두실 수 있는 공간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이동해서 첫 번째 방으로 살펴볼게요. 거실과 가까운 첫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 방 인테리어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럭셔리한 분위기 나는데요. 정사각형의 반듯한 스타일의 방이고요. 이쪽에 보이시는 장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장입니다. 여기 이쪽에 키 큰 장 이렇게 거울까지 달려 있고요. 여기 슬라이딩 수납장인데 멋있죠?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슬라이딩 장으로 짜여 있어가지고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이쪽으로는 사실 큰 이렇게 개폐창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채광 좋고요. 기본 옵션으로 여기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어요. 여기 쪽에 사실 보이시는 옵션은 다 인테리어로 꾸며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에도 어김없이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보이시는 이렇게 멋들어진 거는 다 인테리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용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 공용욕실 공간 들어왔습니다. 공용욕실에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요. 문이 딱 이렇게 개폐할 수 있게 나와 있어가지고 쾌적하게 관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샤워 공간이 단차가 살짝 있어요. 그래서 물 빠짐 굉장히 좋고, 해바라기 샤워기, 골드 수전이랑 이쪽에 세면대 골드가 다 통일감 있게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 여유 있고요. 젠다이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휴지걸이랑 이렇게 수건걸이까지도 다 골드로 맞춰 있어가지고 예쁘고 럭셔리한 분위기 나네요. 두 번째 큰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안방 공간인데요. 제가 여기 들어가기 전에 설명을 드리려고 반듯한 사이즈인데요. 여기는 인테리어로 이렇게 파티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단차 있는 거랑 이 파티션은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고 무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공간 사이즈 넉넉한데요. 킹사이즈 침대 두셔도 넉넉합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키 큰 창 있어요. 여기도 개폐 가능해서요. 채광환기 다 좋고요. 안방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 순환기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어요. 실대는 메인 등이 다른 게 들어올 거고요. 여기는 지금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쪽에 보시는 전기 다 양쪽으로 빠져 있고요. 여기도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벽면에서요. 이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이쪽 공간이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그래서 기역자 공간으로 키 큰 시스템 수납장 되어 있어가지고요. 요 옆, 옆에 벽면 측면까지도 환기하실 수 있는 개폐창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공간이고요. 저 같으면 사실 여기다가 예쁜 인테리어 커튼 달아서 드레스룸 공간 나눌 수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공간에 이 파티션은 인테리어잖아요. 인테리어 무시하시고 요런 스타일로 인테리어 하셔가지고 공간 꾸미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드레스룸 저 작은 공간 보셨는데 이쪽으로 큰 드레스룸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키 큰 장 세 개짜리가 이렇게 있고요. 두 칸 넣은 자리는 한 세 칸짜리 요 안까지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 장까지 기본 옵션 제공되는데 거울이 있어서 여기다 파우더룸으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옆으로 바로 안방 욕실 있어요. 욕실 들어가 볼게요.
안방 욕실에도 이렇게 파티션 있습니다. 공용 욕실처럼 이렇게 개폐하실 수 있는 문 따로 빠져 있고요. 단차 있어서 물 빠짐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젠다이까지 화이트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건너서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세 번째 침실 공간 들어왔는데요. 와, 이 방 인테리어가 아주 좋습니다. 엄마들이, 아니 아빠들이 보면 더 좋아할 만한 공간인데요. 여기 게임룸으로 이렇게 꾸며놨어요. 멋있죠? 이 인테리어는 사실 연출이고요. 연출된 모습인데 아마 입주하시는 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키 큰 개폐하실 수 있는 개폐창 나와 있어서요. 여기로 일 층 세대는 테라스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붙박이장 있잖아요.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게 슬라이딩 장인데요. 어, 넓어요. 하나, 둘, 세 칸짜리고요. 이렇게 여기도 예쁘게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깊숙하고 넉넉한 사이즈 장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 방에도 전기 빠짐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어요. 네, 지금까지 운정역 칠 분 거리에 도보로 가실 수 있는 아주 럭셔리한 인테리어가 예쁜 집 보셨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릴게요. 러브하우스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려요. 안녕!